자, 이번 시간엔 소마트로프를 직접 만들어 볼 건데요. 가장 보편적으로 알려진 새장 안에 새를 만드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먼저 종이, 가위, 풀, 고무줄, 칼과 그림 도구를 준비합니다. 자, 준비되셨나요? 제일 먼저 도화지에 동그랗게 두 개의 원을 그려줍니다.
버벅버벅.
그리고 한쪽 원에는 새를, 다른 한쪽 원에는 새장을 그려주세요.
잠깐만, 그냥 그려?
그냥 그리고 있을 때 중간중간에 내가 저기 할 거야. 새장을 크게 그려야 새가 잘 들어가겠죠?
됐어? 세 장인 이 정도면 된다?
응, 그 옆에다 가운데다 새. 해로운 새잖아.
진짜 해로운 새잖아?
다 그리고 나면 원을 자른 뒤 앞뒤로 붙여주세요. 조금 내려. 안 보여. 좀 더 앞쪽으로.
가위질을 못한다는 걸 이렇게 만천하에
내려. 앞쪽으로 더.
해가지고 다시 안 찍어도 돼?
이제 새장과 새가 있으니까 다 그리고 나면 원을 자른 뒤 앞뒤로 붙여주세요. 이때 한쪽의 그림을 거꾸로 붙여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
응. 내려서 붙여. 마지막으로 고무줄이 들어갈 구멍이 필요하겠죠? 그림의 양옆에 고무줄을 끼울 구멍을 뚫어주세요. 이제 이걸로 표시를 해. 어디를 뚫는다고.
이 정도면 됐지.
응. 칼로 동그라미로 뚫게? 그냥 십자로 했는데. 십자나 눈 모양이면 잘 잘려.
얼마 안 나올 것 같은데, 이거 시간?
지금 4분 20초인데?
아, 그래?
어.
야, 나 근데 새 탈출할 것 같아.
그리고 고무줄을 끼워주세요.
일시정지.
자, 소마토르프가 완성되었습니다.
됐어.
양손으로 한번 잡아서 돌려보세요.
어떻게 돌려, 이거?
새장 안에 새가 보이시나요? 잘 만들어졌다면 응용해서 다양한 소마트로프를 만들어 보세요.
조금 더.